얘 발목에 타투 있어요. <laughs> 아, 궁금해하실 것 같아서. 네.
아,
이 반응 많이 궁금했다는 뜻이잖아요, 그죠? 어때, 궁금하지? 근데 여러분, 근데 잠깐만요.
아, 저는 사실 이게
근데 잠깐만요, 여러분. 근데 지금 조금 이거는 좀 진지하게 지훈이 얘기를 들어봐야 될 타이밍.
그래 너무 놀라지 말고, 그러니까 저도 사실 어제 좀 뒤늦게 알았어요.
너무 지금.
이게 그 뒤늦게 이제 스태프분들이 말씀해 주셔가지고 아이고 이렇게 저 놀랬는데, 원래 양말이 길어가지고 안 보이는데 보였더라고. 아무튼 뭐라고, 그래도 조금 간결하게 대답을 해도 괜찮겠죠, 제가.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뭐 별거는 아니고 이제 그 뭐 한지 뭐 그렇게 그닥 최근도 아니고 그렇다고 뭐 너무 오래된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근데 저한테는 엄청 소중한 가족인데 지금은 세상에 없어요. 그냥 이렇게만 얘기하겠습니다. 그래, 괜찮을까요? 네! 감사합니다. 사실 나는 오늘 뭐 캐릭터 중에 누군가 질문을 할 수도 있겠다라는 예상을 하고 있었는데 얘 입에서 나올 줄은 몰랐어요.
아, 저도 이런 질문 있을 줄 몰랐어요.
아무튼 뭐 그렇고
네.
그 호시 TMI는 얘 오늘 검은색 염색을 했거든요.
가족.
<laughs> 어제 새벽 산옥부터 <laughs> 오늘까지 검은색 한다고 기분이 엄청 좋아 있었어요. 엄청 들떠 있었어요.
나도 탈색 지겨웠다. 고마워요.
그래서 거의 산옥 끝나고 바로 가지 않았어요?
그쵸. 그 초록색 머리 끝나고 바로 그냥 가서 그냥.
산옥이 새벽 늦게 끝났는데 그 길로 샵으로 가서 염색하고 집에 들어갔다 하더라고요.
네. 오케이! 자, 근데 네. 마침 초록색이네요. 아, 근데 다시 한번 좀 미안해요.
아니요, 아니요. 아유, 별거 아니야.
제가 조금 네 미안합니다. 저는 알고 있었어서 그 친구를 네, 또 저도 너무 좋아했고. 자, 그럼 다음 네. 자, 캐럿 갈까요? 캐럿? 사탕 갈까요? 편지 갈까요? <laughs> 네, 캐럿 가겠습니다. 캐럿.
<laughs>
자, 캐럿 주세요.
96년생 동갑내기 캐럿들의 응원 메시지 듣기 가능?
우와, 신기하다.
어? 가능?
응원이 있는 거 아니야?
가능. 가능?
가.
가능. 그거 어떻게 뭐 이거 뭐야?
어떻게 들어요?
영상 편지?
영상 편지?
아,
아, 96 있으세요?
있어?
96년생 대표로 응원해 주실 분. 친구.
아, 여기도 계시고 96년생이신 분.
아, 96년생 많네요. 네, 마이크 갔어요.
아, 마이크 받으셨구나.
네. 96년생 많으시네.
아, 20명 정도 계신데요, 96년생 캐럿분.
오.
와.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와.
와.
서른이 인생의 시작이다. 와!
와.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아, 야, 인생은 서른부터구나.
좋다. 좋다. 근데 너무 좋은 응원이에요. 왜냐면 저희가 야, 이번에 활동 일주 하면서 확실히 느낀 게 이제 가수분들끼리 서로 이제 인사를 많이 나누잖아요.
맞아, 맞아. 네.
인사도 오시고 하는데 진짜 평균 10살 차이가 나더라고.
아,
진짜로 평균적으로 이게 그냥 한 불과 몇 년 전만 해도 그냥 뭐 이 팀의 막내 정도, 뭐 누구 팀의 막내 정도가 막 한 8살, 9살 뭐 이렇게 막 차이 났는데 요즘에는 그냥 계신 분들이 그냥 거의 다 10살 이상씩 어리시더라고요.
다.
그래서 그냥 진짜 우리 둘이 인사드리고 아, 네, 아우, 감사합니다. 대기 딱 들어와가지고 하, 어떡하냐.
아, 이게 눈을 못 쳐다보겠어.
아, 예, 우리 왜 이렇게, 아, 뭐, 왜 이렇게 아저씨 같지? 뭐 이런 얘기도 하고. 아, 그러니까 아닌데 그 상대적으로 그렇잖아요. 눈에 보이는 사람 너무 다 어린 사람들밖에 없으니까. 그러니까 아무튼 그랬는데 너무 좋은 타이밍, 좋은 응원이었다.
네, 네.
좋습니다. 다음 가겠습니다. 다음 뭐 원하시는 거? 허리케인,
사탕? 사탕 갈까요?
사탕. 앞으로도 영원히 사탕 같은 우정 기대 가능?
싹 가능.
가능하죠. 야, 이거 뭐 다 꽂을 수 있겠네요.
네.
네.
그럼 이제 편지 한번 가볼까요? 편지?
가봅시다.
호시 우지가 서로가, 아, 호시 우지 서로가 서로에게 보내는 한마디 가능? 어떤 한마디? 정확하게 어떤 한마디? 우정의 한마디? 사랑의 한마디? 지연아, 벌써 우리가 15세 만나 30이구나. 어떻게 이렇게 가족들과 보낸 시간보다 너랑 더 보낸 시간이 많은 것 같아. 붙어있는 시간으로는. 그치? 사랑해. 너도 해야 돼.
알고 있어. 근데 진짜 순영이랑 같이 앨범을 내고 활동을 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았어요. 너무 기분이 좋았고, 그리고 그냥 그러니까 이번에 활동하면서 확실히 느꼈던 건데, 아마 권순영이 없었으면은 뭐 이런 활동도 못했을 뿐더러 그냥 가수를 계속 하지 않았을 수도 있겠다 라는 생각이, 그 정도로 에너지를 참 많이 받고 있구나라는 걸 또 새삼 느꼈습니다. 원래도 느끼고 있었는데 더 느끼게 됐던 것 같아요, 이번 활동하면서. 그래서 너무 고맙고 사랑한다고 얘기하고 싶습니다.
아니, 저희가 사실 이 앨범을 준비하면서 그 생각 진짜 많이 했거든요. 그러니까 옛날로 돌아간 느낌?
맞아요.
음악을 우리 처음 연습생 때 막 이렇게 음악 들으면서 되게 서로 그거 되게 좋아하고 막 춤추면서 서로 또 되게 좋아하고 막 이게 스트레스로 안 느껴지고 진짜 막 즐기면서 할 수 있었던 때가 너무 생각이 나면서 저희도 이번 활동 너무 재밌게 했었던 것 같아요.
맞아요. 네. 이번 앨범 딱 준비하면서 그 생각이 딱 나더라고요. 아, 이걸 잊고 살았구나.
맞아, 맞아, 맞아.
원래 이거부터 시작을 했었는데, 그리고 그렇게 했었어야만 했는데 너무 좀 시간이 좀 오래 지나고 있다 보니까 이거를, 이 기억들 다 까먹고 있었구나 라는 거를 이번 앨범 하면서 확실히 더 느꼈고, 그래서 참 뭐 소중하기도 소중하지만 정말 재밌는 앨범이었다.
해야 돼. 맞아. 그리고 맞아, 맞아.
네.
활동하면서 너무 재밌었어요. 그래요?
다행입니다.
고마워요.
아유, 다행이에요.
고마워요.
진짜 다행입니다. 아우, 훈훈하네요.
따뜻하네.
아, 감사합니다.
오!
Punchline인가요? 지훈 훈훈하다 해서. 오케이.
똑똑해.
다음 거 가볼까요?
네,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남은 거 뭐 있죠? 전화?
전화.
전화?
음표 전화 허리케인.
오케이.
순서대로 다 보여주세요.
전화 가볼까요?
<laughs>
전 이거 그냥 지훈이라고 저장돼 있는데?
저는 호시. 아니 왜?
그래서 성근데?
아니 그럴 수도 있잖아. 아니 뭐 지 이름인데 왜?
아, 아니야, 아니야, 우리 그 정도 아니야.
그건 좀 아니야.
<laughs> 그건 좀 아니야. <laughs> Carat Baby 좋아요. <laughs> 자, 그럼 다음 것도 이거 허리케인으로 가볼까요?
뭐야? 허리케인.
아, 이거는 너무 쉬운 게 이거 허리케인 얘가 만들어준 거예요.
그쵸.
불러줘? 얘 아무 기억이 안 나는데? 불어라 허리케인!
Hurry! Hurry, hurry!
허리 허리 불어라 허리케인!
허리케인!
네.
이거 진짜 재밌는 거 있는데 그거 아세요?
뭐?
그 박진영 선배님 그 뭐야 그 웃긴 썰 중에 Come on 아세요?
<laughs> 아, 맞아.
제가 그거 보면서 엄청 공감을 했던 게 뭐였냐면 가이드 할 때 제가 불어라 허리케인 이거가 있었거든.
예, 맞아, 맞아.
근데 이게 박진영 선배님도 그 해명을 하셨더라고. 이게 come on가 아니라 come on 하고 이 숨 쉬는 것 때문에 come on 이거 때문에 나온 거라고. 근데 제가 이걸 때문에 그거가 너무 와 저거 진짜 내가 아는 건데 이 생각이 들었던 거예요.
저도 그래서 가이드대로, 전 항상 가이드대로 부르거든요.
불어라 허리케인.
근데 이거 필이 되게 산다?
그래 이거 킹 동갑내 이런 것처럼 느낌 살린.
그치, 그치.
아무튼 그렇습니다. 가능합니다.
네. 자, 음표.
가보겠습니다.
아. 가능.
그럼요.
이거 뭐 할까요? 날 쏘고 가라? 날 쏘고 가라. 내가 지금 가사가 내가 썼으니까.
뭐 할 수 있죠 당연히. 예, 뭐 해드리는 거야 뭐 당연히 가능하고, 그거 하기 전에 단체 사진 먼저 하는 게 좋다고 해서 단체 사진을 찍고 그러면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네. 네. 아, 그래서 스페셜 무대를 지금 음원이 준비돼 있죠? 있어 또? 잘 돼. 자, 그러면 일단 단체 사진 먼저 찍을까요? 네. 어디서 찍을까 지금 우리가 찍.
어떻게 찍어요? 아 이렇게 찍는다고?
아, 이렇게?
그러니까 우리 같이 찍는다는 거 아니에요?
아니잖아, 그치?
그쵸? Come on. 우리가 앉아야 보이겠지? 이렇게?
준비되시면.
<laughs> 아, 다들 포즈를 잘 취하시네요.
야, 베테랑인데?
아, 우는 거 이렇게 하고. 아, 여러분. 그러면 여기서부터 반은 우아해, 반은 호랑이 가능? 이쪽 호랑이, 이쪽 우아해.
오케이, 그러면 해드릴게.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케이크 또 한번 같이 찍는 건가요? 아, 네. 같이 케이크도 같이. 요거는 프리 포즈. 하나, 둘, 셋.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아, 벌써 마무리 인사네요. 그 전에 그러면은 스페셜 무대 보여드리겠습니다. 저희가 처음 유닛으로 결성됐던 그 박수 앨범 때 날쏘 오거라.
2017년.
네. 어떻게 뭐 침투 가능?